자원 19장 17절에서 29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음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와의 뜻만이 완전히 설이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요아를 경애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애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어맞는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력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없인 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아멘.